오늘 아정 언니가 오는 걸 기념으로 해서 골뱅이 무침을 할 건데 지금 사러 가야 됩니다. 근데 버스가 3분 뒤에 도착해서 지금 빨리 뛰어나가 볼게요. 안녕! 마트를 다 돌았는데 골뱅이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 <목소리도> 이제 벌써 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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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스를 탔는데, 제가 원래 가는 곳이랑 다른 방향으로 가가지고, 버스 정류장 이름도 다르고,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어디지? 그래서 지금 일단은 급하게 내려가지고, 조금 익숙한 건물들 보면서 걷고 있는데, 짠. 어떻게 해야 잘 나올까. 짠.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 짠! 복숭아를 사왔습니다. 어? 가위 안 샀네? 주방 가위가 아직 없어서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칼로 깎는 거좀 무서워서 그냥 감자칼로 깎겠습니다. 근데 저처럼 감자칼로 깎는 사람들 꽤 많을 텐데. 어? 천도 복숭아인가 설마? 나 그냥 복숭아 먹고 싶은데.

here? Yeah, it's from South Korea, pen and so. Yeah, It's nice. It's nice. Yeah. Thank you. Oh. <laughs> I have a favor. Hey. Can I get this one with SH? SH? I want to put it. No. Yeah. Oh, thank you. okay. so you... yes. Have your chip? No. Yeah, I put. But I put 50 cent, the small 50 one. Fifty cent. Yeah. Oh. It's too small. Just too small. Yes? Yeah. Yeah. <laughs> <laughs> this, this, one, this, this, or this, oh. this, or this. Oh, I didn't know that. This, I, <laughs> I think it's finishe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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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나 바사클 한간더아 뭐 그래? <laughs> 진짜로? 아니 아 맞아 <laughs> 따라볼까 그 와인들? 그 응. 따라볼까요? 짠아아 내가 탑업을 해 그러면은 뭐 요금제를 아닌가? 아니 잠깐만 그럼 넌 따로 아무것도 안쓰고 유심 등록하고? 유심은 유심은 그때 음... <laughs> 응 이라고 지 <했지>? 뭐라는게 <laughs> 아니라 주변에 나한테 통신과 관련된 문제들이 생기질 않아? 제대로 시작이 된게 없지? 좋아, 사랑 나사나 침착해. 그냥 영상이야. 아 좋았다, 좋아 좋아. <laughs> 몰라 망어 잘해봐요 여러분. 저기.